선행 양산형 겔구그. 아, 요놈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지상전, 현재 지상전 범용 캐릭 최고 캐릭이고요. 아, 지원국 뭐 최초의 삼성 캐릭이기도 하고요. 아, 근데 2렙이구나. 아, 드디어 2렙 나왔어요, 여러분들. 지금 2렙이면 아주 중요한 문제가 있죠, 지금. 자, 지금 2렙이면요. 자, 드디어 제 금상자로 뒤통수를 하도 많이 맞아가지고 지금 2렙 무기가 다 있거든요, 이거 삼성. 드디어 제가 겔구그용 빔라이플 레벨 2 한 달을 묵혀두고 있던 이걸 드디어 쓰게 됐습니다. 지금 뭐 겔구그를 뽑았다는 것 자체는 문제가 안 돼요. 드디어 이 삼성 레벨 2짜리 무기를 쓸 수 있게 됐다는 거. 이거는 뭐 모아서 쏘고 딱 스턴 걸고 가서 그냥 콤보 넣으면 기가 막히거든요. 이건 뭐 지상전 우주전 다 통하고요. 현재 또 강습 캐릭터들이 이 무제한 맵에 많아가지고 지금 개꿀이에요, 완전히.